육군이 급변하는 안보 환경과 작전 환경에 맞춰 대대급 과학화 전투훈련 체계를 여단급으로 개편했습니다.
과학화된 훈련으로 전투원의 숙련도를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선소미 기자입니다.
육군은 2005년부터 대대급 과학화 전투훈련 체계를 운영해왔습니다. 하지만 병력 자원이 줄어들고 복무 기간이 단축돼 육군의 교육훈련에도 변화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여단급 훈련으로 체계를 개편하기로 하고 지난 2010년부터 시작해 만 8년 만에 완성했습니다. 이로써 급변하는 안보 환경과 작전 환경에 맞춘 과학화된 훈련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번 여단급 과학화 전투훈련 체계 완성으로 육군은 세계 최고의 훈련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입체적인 감시, 통제, 분석 체계를 구현해 쌍방 자유기동 훈련을 펼칠 수 있게 되고 실제 사격 대신 레이저 총을 이용해 피 흘리지 않는 전장 실상 체험이 가능해집니다. 이를 통해 지휘관의 제병 협동 전투 지휘 능력과 전투원의 전투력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소음 없는 전투훈련으로 훈련장 주변의 민원 발생을 줄일 수 있으며 기존 훈련 비용의 10배에 달하는 예산 절감 효과도 기대됩니다. 여단급 전투훈련장의 규모는 여의도 면적의 약 41배이며 장병들은 미래 한반도 전장 환경에 부합한 건물 지역 전투와 공중강습 작전, 도하 작전 등 특수 조건에서의 작전을 숙달할 수 있게 됩니다. 앞으로 육군은 드론봇 전투체계, 워리어 플랫폼과 연계한 과학화 전투훈련 장비와 소프트웨어도 개발할 예정입니다. 한편 육군은 지난 7월 한 개 부대에서 여단급 훈련을 통해 쌍방 자유교전 훈련의 효과를 검증했으며 올해는 연말까지 총 3개 부대가 훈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선솜입니다.
육군사관학교는 지난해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발주한 디지털 콘텐츠 플래그십 프로젝트에 지원해 총 32억의 예산이 투입되는 가상현실 기반 실전적 통합 전투훈련 체계 구축 과제를 따냈는데요. 이에 따라 육사는 16명의 우수 연구진을 구성하고 지난해 7월부터 관련 업체와 본격적인 연구에 착수해 이 가상현실을 활용한 훈련 체계를 개발해 공개했습니다. 선소미 기자입니다.
장병들은 가상 공간에서 사격 훈련을 하고 증강현실의 3차원 지형을 보며 지휘관과 참모들이 지휘 결심을 하는 모습. 지금까진 영화 속에서나 볼 법한 모습이었지만 이제 우리 육군의 훈련 모습이 될 예정입니다. 기존의 사판을 이용해 지휘 통제 훈련을 하던 방식이 가상현실의 옷을 입고 진화했습니다. 3차원 지형 안에서 지휘훈련소 형태로 쌍방 워게임 시뮬레이션이 가능해진 겁니다.
지금 제가 체험한 이 시뮬레이터는 우리나라 전 지역 지형을 3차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육사는 3차원 증강현실을 이용한 지휘 통제 시스템 기술을 개발하고 특허 출원까지 신청한 상태입니다. 지난 30일 육군사관학교에서 진행된 시연 행사에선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바탕으로 한 전투 훈련 체계가 공개됐습니다. 가상 공간에서 그려지는 다양한 전장 상황을 보며 참석자들은 발전된 기술에 놀라워합니다. 정밀 사격훈련 시뮬레이터는 거리에 따른 조준 지점과 탄착 지점의 차이가 정확히 묘사되고, 가상현실 기반 전술훈련 시뮬레이터는 장병들이 디스플레이를 안경처럼 착용하고 가상 공간에서 훈련 절차를 반복 숙달하며 현실감 있는 기동과 사격이 가능합니다. 육군이 개발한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기반의 통합 전투훈련 체계는 병력 자원이 감소하고 훈련 민원 증가에 따른 제한된 훈련 여건을 극복할 대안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 육사가 현재 개발하고 있는 가상현실 기반 통합전투훈련체계가 우리 군의 첨단과학기술 정예화에 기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육군사관학교는 올해 12월까지 가상현실에 바탕을 둔 전투훈련 체계 개발을 완료하고 향후 우리 군에 도입될 각종 과학화 훈련 체계에 기술들을 적용시킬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선솜입니다.